안녕하세요. 런지니입니다. 오늘은 마포구 가볼 만한 곳 두 곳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마포구청에서 운영하는 공공형 스터디 카페인 마포중앙도서관 스페이스와 염리 스페이스입니다. 제가 이전에 마포나루 스페이스를 소개해 드렸던 적이 있었죠. 평소 스터디 카페나 조용한 곳에서 공부하길 원하셨던 분들은 집중해서 봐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해 드릴 곳은 마포중앙도서관 스페이스인데요. 올해 9월에 개관해서 따끈따끈한 신상 스터디 카페입니다. 마포중앙도서관을 들어서면 특이하게도 여긴 1층이 아니고 지하 1층이라 1층으로 올라가시면 마포중앙도서관 스페이스가 보입니다. 마포중앙도서관은 제가 자주 오는 곳이라서 더 익숙한 곳이기도 합니다. 바로 앞에 안내 데스크와 카페테리아가 보입니다. 무인 자판기에서 음료를 구매해서 드실 수도 있고 지하 1층에 편의점도 있으니 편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운영시간은 오전 9시부터 익일 2시까지 연중 무휴입니다. 이용요금은 만 9세에서 만 24세는 500원, 만 25세 이상부터는 5,000원입니다. 이용시간은 8시간이고 1회에 한해 8시간 무료 연장이 되므로 총 16시간이 이용 가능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입구 키오스크를 통해서 입장이 가능한데요. 마포구립 도서관 정회원 회원증이 호환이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키오스크에서 따로 회원 가입을 하고 입실을 하셔야 합니다. 좌석 이동, 이용권 연장, 퇴실도 마찬가지로 모두 키오스크에서 하시면 됩니다. 태블릿 PC도 대여할 수 있는데요. 마포구립도서관 정회원 또는 서울시민 카드 앱으로 1인 1일 최대 3시간 이용이 가능합니다. 마포중앙도서관 스페이스는 평일, 주말 모두 이용객이 많은 편에 속하는데요. 평균적으로 평일에는 5시, 주말은 오전 10시부터 만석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 시험 기간 때 만석이 빨리 된다고 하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좌석이 만석일 경우에 안내 데스크에 이렇게 안내가 되고 대기자 명단을 작성하면 순차적으로 호명 후 입실이 가능한데요. 자리에 없으면 순번이 넘어간다고 합니다. 좌석은 총 100석이고 좌석이 칸막이 없는 앞이 탁 트인 창가 쪽도 있고 독서실처럼 칸막이 있는 좌석들도 많이 보이고요. 우선 오픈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합니다. 타이핑 등 소음이 발생하는 문서 작업이 필요한 노트북존은 73번에서 78번 좌석에서 이용해야 하지만 동영상 시청은 일반 좌석에서도 가능합니다. 개별룸이 있어서 아늑하게 이용이 가능하고 자리마다 콘센트가 있어서 핸드폰 충전 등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공부하다가 지루해지면 카페테리아 무인 카페를 이용해서 음료를 마셔도 되고 바로 앞에 홍제천이 있어서 머리도 식힐 겸 따뜻한 햇살도 느끼면서 산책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곳은 염리 스페이스입니다. 2024년 4월 올해 개관을 했고 염리동 주민센터 2층에 위치해 있는데요. 계단에는 이렇게 염리동에 대한 설명과 함께 사진이 벽에 걸려 있더라고요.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자마자 이렇게 책들이 보이고요. 마포구립 도서관 정회원 카드로는 호환이 안 되기 때문에 마포중앙도서관 스페이스와 동일하게 키오스크에서 회원 가입을 하시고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규모는 총 62석으로 운영시간과 이용요금은 마포중앙도서관 스페이스와 동일합니다. 여기도 오픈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시설이 깨끗하고 앞좌석과 칸막이가 되어 있어서 프라이빗하게 공부할 수 있습니다. 염리 스페이스도 주말에는 만석이지만 평일에는 한산한 편이라고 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터디룸이 있다는 점이 특이했는데요. 학생들이 여기서 도란도란 이야기하면서 함께 공부하더라고요. 스터디룸 바로 앞에는 편하게 쉴 수 있는 소파도 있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저와 함께 마포구 공공 스터디카페 마포중앙도서관 스페이스와 염리 스페이스를 돌아봤는데요. 한창 공부해야 하는 중고등학생들, 취업을 준비하는 취준생, 자격증을 준비하는 대학생, 일반인들 모두가 자유롭고 안전하게 새벽 2시까지 이용 가능한 공간이므로 많이 많이 이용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